코로나십구 속에서도 온라인을 이용한 해외 문화 교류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사진작가협회 제주도 지회가 일본 삿포로 한국영사관과 함께 비대면으로 진행한 일본에서 바라본 제주 사진 공모전이 마무리됐습니다. 바다 건너 일본인들의 눈으로 바라본 다채로운 제주의 모습, 일곱 시 영상으로 소개합니다.
하늘색을 몸에 가득 담고 달리는 말의 형상이 참 멋스럽습니다. 어디서나 시원하게 감상할 수 있는 바다의 모습과 해안 절경은 많은 이들의 눈길을 사로잡을 만한 대표적인 제주의 자랑인데요. 제주를 바라보는 일본인들의 시선도 비슷한가 봅니다. 지난 가을 삿포로 한국영사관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접수된 만큼 싱싱한 해산물을 비롯한 제주에서 꼭 먹고 가야 한다는 먹거리 사진들도 눈에 띕니다. 제주의 하늘과 노을은 제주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사진 명소 중 하나죠. 하늘과 노을, 돌하르방까지 한데 어우러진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사진전을 통해 당연했던 우리 주변 제주의 모습이 다시 한번 재조명됐는데요. 코로나 시대 속에서 국경을 넘지 못하는 아쉬움을 위로하고 한일 간의 문화 교류를 넘어 세계 곳곳을 왕래하는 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바랍니다.